예수님의 인간론은 아주 간단하죠. 인간은 외식한다, 위선적이다, hypocrisy. 예. 그래서 예수님의 인간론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예. 그래서 이것이 산상수훈의 중심을 이루고 있죠. 이 외식하는 인간, 위선적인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요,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대는 자요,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온전한 자요. 이 세상을 초계같이 보는, 예, 그러한 그 예수님의 인간론이 나타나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보이는 외식이 가장 심한 것이 종교인이다. 이것이 마태복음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5절에 가면 23장이 종교장이죠. 그 종교인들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할까요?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께 하고 하나님의 상을 받고 싶어해요. 그 영원하고 참된 상을 당연히 바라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모르니까 헛된 인간의 상을 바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선지서죠. 선지서 이사야 시작하자마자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다. 그러니까 아빠를 모르는 거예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몰라요. 선지서의 중심이 어디예요? 호세아서예요. 호세아서 6장이 호세아의 중심이에요. 거기 6장 3절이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들은 종교인들이지 하나님을 아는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선지서의 마지막이 뭐예요? 말라기 4장 6절이 가장 마지막 절인데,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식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종교인들은 하나님을 제일 잘 아는 사람 같고 그렇게 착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종교 생활을 합니다. 종교는 깨어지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두 번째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거짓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짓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짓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실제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성경은 불법이라고 합니다. 불법. 그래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그 앞에 드러나요. 그러니까 진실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가 찔러 쪼개지고 나의 거짓과 죄가 다 드러나요. 그러니까 그것이 싫어요. 그래서 종교로 나를 가리는, 다시 종교생활은 내 마음대로 하죠. 예, 예배도 내 마음대로 드리잖아요. 그 내 마음대로 드리는 불법을 더 좋아하는 이유는 그래서 우리가 거짓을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3절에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그리고 25장에 와서 열처녀 비유에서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왜 하나님이 몰라요? 하나님이 만든 내가 아니니까, 내 마음대로 만든 나니까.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과 믿음과 우리의 길이 되기를 원합니다.